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크리스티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 상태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누적 사망자가 팔십만 명을 돌파했고 누적 확진자 수는 이천삼백만 명을 넘어섰죠. 게다가 스웨덴에서는 집단 면역을 시도하다 오만 천사백오 명이 사망하면서 백오십일 년 만에 최다 사망자를 기록하는 참혹한 대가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세계 일 위인 미국입니다. 현재 미국의 누적 확진자와 사망자 수도 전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미국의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제일 좋지 않은데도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 코로나 대응을 잘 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게다가 지난달 이십팔 일 미국 방송 엑시오스의 조너선 스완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이 미국보다 잘하고 있다는 지적에 한국의 코로나십구 통계를 믿을 수 없다는 식으로 발끈했는데요. 코로나 사태 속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방역을 실시한 나라로 평가받고 많은 나라의 모델이 되던 한국에서 약 백칠십 일 만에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 최고치를 기록하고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가 재확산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실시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기다렸다는 듯이 최근 한국에 큰 발병이 나타났다. 한국도 끝났다라며 자신의 책임론을 회피하고 한국 깎아내리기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상황이 다시 나빠진 것은 사실이지만 미국과 한국의 확진자 차이는 무려 이백구 배나 차이가 나고 인구 대비 사망자 비율도 팔십 배 이상일 정도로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요. 그걸 알고 있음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은 끝났다라며 이틀 연속 한국을 내리깔고 있는 거죠. 하지만 미국의 언론은 트럼프 대통령과 다르게 한국의 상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기준은 미국이 아니라 한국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코로나가 재유행되는 것은 세계적인 후퇴다라며 한국마저 무너지면 전 세계에 희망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트럼프의 생각처럼 정말 한국은 끝난 걸까요? 그리고 또 다른 정상적인 나라들도 트럼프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보건기구는 한국의 질병관리본부로부터 시스템 운영 측면을 배울 것이다. 트럼프의 기대와는 다르게 정상적인 사고가 가능한 국가의 수장들은 한국을 배우려고 하는데요. 특히 영국에서는 트럼프처럼 비정상적인 대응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한국의 질본을 본떠 정부 조직까지 개편했죠. 미국도 함부로 하지 못할 만큼 자존심이 매우 강한 영국이지만 이번 사태를 계기로 반드시 한국을 배워야 한다는 인식으로 바뀌었고 실제로 행동에 옮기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에서는 이런 국난이 있을 때마다 해당 부처의 지시사항과 전문가들의 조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죠. 예를 들어 북한의 위협 때문에 국방부에서는 단 한 번도 예비군 훈련을 쉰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국가적 위기가 찾아온 현재 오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예비군 소집 훈련을 전면 취소했죠. 그 이유는 국가적 위기가 왔을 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 최대한 질본과 정부의 지침을 따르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똘똘 뭉쳐서 위기를 극복하는 한국인 특유의 국난 극복 디엔에이가 해외에서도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최근 이코노미스트와의 인터뷰에서 각 나라의 방역 평가를 했는데요. 전 세계 코로나십구에 특별히 잘 대처하고 가장 놀라울 정도의 수준을 보여준 나라는 한국이라며 먼저 언급하면서 한국이 제일 잘했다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한 빌 게이츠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받은 국가들 사이에서도 극적인 차이가 났다며 한국은 일부 감염이 발생했지만 접촉자 추적과 행동 변화에 매우 진지하게 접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덕분에 한국이 매우 낮은 숫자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강조했죠. 사실 빌 게이츠는 이전부터 한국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직접 서한을 보내 한국의 대응에 감명을 받았다며 한국과 협력을 강화하고 싶다는 뜻을 밝혀왔는데요. 청와대에 따르면 빌 게이츠 회장은 한국은 훌륭한 방역과 함께 백신 개발 등 민간 분야에서 선두에 있다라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특히 게이츠 재단이 연구개발을 지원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백신 개발에 성공할 경우 내년 유월부터 연간 이억 개의 백신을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한국은 현재 백신 개발에서 완전한 선두는 아닙니다. 실제로 현재 백신 개발에서 앞서 나가는 국가는 미국과 중국, 영국, 러시아 등이 있는데요. 한국이 이 국가들에 비해 백신 개발에 늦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모순되게도 방역을 이 네 나라보다 잘했기 때문입니다. 백신을 개발할 때는 임상실험에 참가할 수천, 수만의 환자들이 필요한데 한국은 미국과 중국, 영국, 러시아에 비해 확진자나 중환자가 없기 때문에 임상실험에서 앞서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백신 치료제 개발은 빌 게이츠가 봐도 앞서 나가고 있다 느낄 정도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은 세계 최초 사가 세포배양 독감 백신인 스카이셀플루 사가, 세계 두 번째 대상포진 백신 스카이 조스터, 국내에서 두 번째로 개발한 수두 백신 스카이 바리셀라 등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보건복지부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글로벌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을 위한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하면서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인 에이지디 일이이이의 국내 및 글로벌 공급을 위한 삼자 협력 의향서에 합의까지 이뤄냈습니다. 에이지디 일이이이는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군 가운데 가장 빨리 임상 삼 상에 진입한 물질이기 때문에 임상에 성공할 경우 대규모 생산이 가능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제이의 씨젠이 될 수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여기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자체적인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까지 성공하면 엄청난 가치를 갖게 됩니다. 여기에 지금 한국은 바이오 관련 변방이었던 과거와 다르게 그 누구보다 빠르게 바이오 강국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미국, 영국, 일본 같은 바이오 선진국들을 따라잡고 전 세계에 백신과 치료제를 공공재로 공급해 이윤보다 인류애를 우선하겠다라고 밝혀 전 세계에 극찬을 받는 진정한 선진 리더 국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더 빠르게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도록 셀트리온, 제넥신을 포함한 일곱 개 회사에 임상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선진국들이 백 년 넘게 독식해온 최고 부가가치 상품 시장인 바이오 산업에서 한국은 그 무대 중앙으로 진입한 것이죠. 또 위탁 생산 능력이 일 위인 것뿐만 아니라 코로나 신약 개발과 진단키트, 의약품 제조 거점으로 부상할 정도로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무엇보다 실제로 많은 나라에서 많은 진단키트와 의약품, 그리고 백신과 치료제도 보내달라는 도움 요청까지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와 필리핀 등 아세안 국가들에서 이 같은 요청을 강하게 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음압 구급차를 공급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료물품과 민간 구조대까지도 파견해 지원해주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나라를 도와주며 현시대 글로벌 리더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필리핀에서 대한민국 정부와 민간단체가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미 지난 사월 오십만 달러의 방역물품을 지원한 한국 정부는 칠월 이십칠일에도 마스크와 진단제품 등 약 칠십오만 달러에 달하는 방역물품을 추가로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의 민간구조대가 직접 필리핀 현지에서 방역활동을 지원하고 나서면서 필리핀 현지 매체들이 연일 집중 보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무너지고 있는 선진국들과 피 자국만 챙기는 트럼프와는 다르게 한국의 백신과 치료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전 세계에 리더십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경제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코로나십구가 대유행하면서 이십 년 만에 최악의 경제 성장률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성장 쇼크를 받았지만 지디피 순위 구 위도 넘보고 다른 나라들에 비해
있었습니다. 사고 당시 이 선박은 글로벌 완성차 업체 차량 사천여 대를 선적한 상태였다. 미국 해안경비대까지 투입되어 휠부를 절단하고 나서야 한국인 선원 네 명을 자 열한 시 년 만에 구조했습니다. 이번 사고가 난 곳은 미국 조지아주 브런즈윅 항구의 내항에서 외항으로 이동하는 수로 구간이다. 또한 차량 천사백여 대까지 적재 가능한 골든 레이어의 크기도 매우 컸기 때문에 좌초 시 환경의 영향이 클 것이라는 추측도 미국 관계 당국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지금 현대글로비스의 골든 레이어가 오히려 네티즌들에게 일정 부분 칭찬을 받고 있으며 일본은 초조해 하는 공연도 나오고 있다는데, 미국 현지에서 일 년 만에 골든 레이어가 해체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당시 사고 상황과 더불어 한일 간에 어떠한 점으로 주목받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골든 레이어가 미국 동부 해안에 침몰될 당시 많은 이들은 해양 오염을 극도로 우려했습니다. 혹시나 선체가 파손되어서 기름이 새어나오면 상상할 수 없는 피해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지금 현대글로비스의 골든 레이어가 오히려 네티즌들에게 일정 부분 칭찬을 받고 있으며 일본은 초조해 하는 공연도 나오고 있다는데, 미국 현지에서 일 년 만에 골든 레이어가 해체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당시 사고 상황과 더불어 한일 간에 어떠한 점으로 주목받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게다가 이곳은 미국 바다입니다. 미국은 과거 멕시코만의 원유 시추 시설인 디워터 호라이즌 기름 유출 사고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었고, 영국 최대 석유 회사인 비피는 이십사조 원을 미국 당국에 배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자동차 판매가 잘 되고 있는 현대차 브랜드가 침몰 사고에서 피해를 준다는 것도 신경 쓰이는 문제라 어떻게든 기름 유출은 막아야 했던 것입니다. 당시 삼십만 개 언론의 연료를 싣고 있던 골든 레이어는 다행히 좌초되고 연료 유출이 없어 무 관계 당국과 현대글로비스는 최대한 신속하게 연료를 빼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소량의 연료 유출로 타르볼 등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 됐습니다만 대부분의 연료는 회수했기 때문에 다행히 천문학적 배상이나 문제가 될 소지를 최소화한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기름 유출 사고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각종 환경부인 채비로 관계당국이 조제한 해역을 눈에 쌍심지를 켜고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기름 유출 사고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다행히 현대글로비스 측은 신속한 방지 작업을 벌이고 추가적인 유출 도막과 큰 피해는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 일본 해운사의 경우 최근에 모리셔스 하구에서 천 톤의 연료가 새어나와 막대한 피해를 일으킨 것입니다. 보면 사고 지점인 블루베이 해상공원에서 유출된 기름 천 톤이 북쪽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이로 인해 얕은 바다의 모래를 뒤덮은 거머리말과 산호초 사이를 헤엄치는 흰동가리, 해변을 따라 형성된 맹그로브 숲, 모리셔스 토착종인 분홍비둘기 등 삼십팔 종의 산호와 칠십팔 종의 어류가 위험에 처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다. 해양학자이자 환경공학자인 바센 페페모토는 로이터 통신과 전화 인터뷰에서 이번 사고는 취약한 지점에서 발생했다면서 피해 복원에 수십 년이 걸릴 수 있고 일부 피해는 영원히 복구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지적했다.
영국 힐대의 환경학 교수인 애덤 물라도 생태계에 큰 충격을 주었다면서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이러한 이슈가 일 년이 지난 오늘 다시 언급되는 것은 앞서 언급된 골든 레이어의 해체 때문입니다. 모리셔스에 좌초된 일본 삼 대 해운사인 휴 삼 미스 에이의 화물선 와카시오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선체가 두동강이 나버려서 모리셔스 당국은 배를 침몰시키고 결정하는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물론 그러한 상황에 처한 선박이 쉽게 망가질 수도 있지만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일본 화물선이 이동과 같다는 얘기를 여러 번 듣는다. 면서년에 미쓰비시가 건조했던 스텔라 데이지 호 컨테이너선 역시 선체가 가운데가 부러지며 두 동강이 나는 데 이번 모리셔스 선박도 일본 가와사키 통공업에서 제조한 선박으로 역시 두동강이 났다. 일본 조선 기술이 좋다는 말은 구십 년대 일본이 전 세계 최고 조절이 포항을 맡기도 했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도 일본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면서 대체 조선 기술이 가장 앞섰다는 일본이란 말이 무색하다 고전합니다. 일본 업계에서는 가격은 중국 납기는 한국 기술은 일본이라면서 조선업 기술만큼은 일본이 앞섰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기름 유출에 배가 반동강 난 자금의 상황들은 과연 선주 입장에서 누가 기술이 앞섰는지 되묻게 하며 일본 내의 안전성 도입 방아에 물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 배가 좌초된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일 년 이상 수천 대의 배를 씹어도 멀쩡하여 수십 명의 인원이 동원돼 강제로 뜯어서 바지선을 동원해 해체하는 한국 배가 오히려 내구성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다양한 선사들이 항중을 가운데 결국에는 한국 배를 주문하게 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납기만 잘 맞추는 게 아니라 기술력도 압도적이라는 게 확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언사 크머 씨지엠는 중국 에스에스 조선의 세계 최대 엘엔지 추진선을 맡겨 쓰나 작년 십일월에 인도되었어야 할 선박이 아직도 인도가 안 되고 있는데 이는 기술적인 난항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약간 싸다고 중국을 해봤자 결국 한국의 안락을 후회하게 되며 심지어 일본은 대형 엘엔지 추진선을 건조할 만한 도크조차 없는데 한국의 기술을 운운하는 것은 일본 업계의 자가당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골든 레이어 관련해서 한국의 책임이 아니라 일본이 상당히 관련됐다는 의견이 제기됩니다. 골든 레이어는 다른 선박이나 암초와 충돌해 사고가 난 것이 아니라 단독으로 옆으로 기울어지는 이례적인 사고에서 원인 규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단독으로 좌초된 주원인 중 하나로 일본의 선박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해당 해역의 브런즈윅 지역 언론은 주민 목격담을 인용해 골든 레어가 항구 밖으로 나갈 때 수로 안쪽으로 들어오던 일본 선사의 자동차 운반선이 근접했던 것이 사고와 관련됐을 수 있다는 추측을 제기했습니다.
일본 미스 유에메랄드 호가 갑자기 골든 레이어에 접근을 했고 이에 선장이 급선회하다가 배가 뒤어똥하며 복원력을 잃고 그대로 좌초됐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당시 사고 해역은 배가 한 대만 지나갈 수 있는데 왜 일문 선박이 골든 레이어를 향해 운항했냐는 것입니다. 일본 배는 십육 노트, 골든 레어는 십이 노트 운항하는 다소 빠른 속도였는데 항로를 보면 골든 레어가 위협을 느껴 급하게 방향을 틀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네티즌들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냐며 빨을 댔는데요. 당시 이 주스의 일부 네티즌들은 격양된 반응을 보이면서 이천십구 년 칠월경에 일본의 수출 규제가 한국